아, 불러, 불러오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육백에서 칠백 사이고, 예, 예, 예. 일 인 창업을 하시는 경우에는 이보다는 훨씬 더 크시겠죠. 경찰청에 등록된 탐정협회 기관에서 교육 수료를 받은, 받는 게 첫 번째 과정이라고 생각들고요. 요새 직장인분들이 많다 보니 주말반으로 해서 이틀 과정이나 아니면 팔 주 과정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 전문업체에서 일 년 이상 필드 경험을 해보시는 게 두 번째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본인 스스로 객관적인 시각으로 현장을 지켜볼 수 있는지, 의뢰인의 심정과 현장을 진심으로 공감해 줄 수 있는지, 현장마다 개별성을 느끼고 개인정보보호법 등에 따른 개별법에 적용되는 범위와 합법적인 범위의 차이를 파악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증거 채집할 지혜를 발휘할 수 있는지를 느끼고 경험해봐야 진정한 탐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요 의뢰 업무로는 사기와 산업 스파이, 그리고 가사사건이며, 의뢰를 요청받게 되면 대면 상담 후 현장 조사가 진행되고요. 그리고 타겟, 타겟의 행적을 추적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의뢰인이 증거를 채집을 할 수 있게 교육을 시켜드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포트 파일 정리까지 이 모든 과정이 진행됩니다.
한 이틀 반나절 정도 잠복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뭐 화장실도 뭐 제대로 못 가서 잠복할 때 제일 힘든 게 잠 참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음.
뭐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 채널 보면서 이렇게 잠 많이 참는데 시선은 앞에 봐야 되고 소리로만 듣고 이러다 보니까 지루한 시간 이겨내는 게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음.
오늘 사건은 가사 사건인데 어, 의뢰인분은 남성이세요. 아내분이 외도하신 것 같다 해가지고 현장 조사를 요청해 주셨고, 의뢰인들이 특히 요구하는 불법 행위는 씨씨티비 불법 설치, 주거 침입, 녹음기 설치 등이 많은데요. 이런 일들은 절대, 절대 진행하지 않습니다. 탐정이 진행하면 탐정뿐만이 아니라 의뢰인들까지 위험해지기 때문이죠. 누가 했냐, 어떤 사건이냐에 따라 합법도 불법이 되고 불법이 합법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민사사건이나, 아니, 민사사건이냐 형사사건이냐에 따라 다르고요. 또 의뢰인과 탐정 중에 누가 증거 채집을 했냐, 누가 증거를 찍었냐, 이 차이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일을 진행하기 전 의뢰인의 상황과 환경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내용을 변호사님께 가서 법적인 자문을 받습니다. 어, 어, 저의 한 가지 사례를 들자면 의뢰 전화 중 다섯 통의 전화가 모두 이상한 느낌을 받아 의뢰 거절한 일이 있었어요.
뭐 어머니의 첫사랑을 찾는다, 아버지가 가출하셨다, 돈을 떼먹고 잠적한 오십 대 사람을 찾는다며 전화 온 적이 있었습니다. 의뢰자 번호 중에 가-, 뒷번호가 같은 번호도 있어서 이걸 토대로 이제 인터넷 검색을 해봤는데 알고 보니 번호 중 한 개가 그 명품 가방 짝퉁 그 판매원 번호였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누군가에게 흑심을 품고 소재지를 파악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런 일들처럼 악의적인 의뢰를 분별하며 거절할 줄 아는 것이 탐정과 흥신소 직원의 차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본인이 처한 상황이 가장 절박하고 급박한 일이기에 빨리 처리하거나 아니면 작은 단서 하나라도 찾아내길 원합니다만, 경찰은 국가의 기관이고 그리고 모든 국민의 상황을 관찰하고 그에 따른 보고와 절차가 있기 때문에 누구는 속도가 늦고 누구는 빠르게 해결될 수 있죠. 아직도 탐정의 역할을 알지 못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의뢰인이 많거나 정직하게 일하는 탐정들은 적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또한 탐정의 역할의 기본은 추적 관찰과 증거 채집이지만 그 분야는 끝없이 다양해요. 또한 이후에 메타버스 시대가 대중화되면 현 시대가 지금 아날로그와 디지털 세대가 겸업하고 있는 시대라고 알고 있는데, 어, 현 시대에 활동하고 있는 젊은 탐정들이 메타버스 안에서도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고 생각들거든요. 그러기에 이 시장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 국민의 탐정왕. <laughs> 탐정 문화를 확산하자. 그런 생각입니다.